안녕하세요. 저는 20대 여성입니다. 계획대로라면 올 가을에 남자친구와 결혼식을 올려야 하는데 남자친구의 5살 많은 누나 때문에 아무래도 파혼해야 할 것 같습니다. 남자친구와 제가 서로 사랑하고 믿을 수 있다면 모든 난관은 극복할 수 있을 줄 알았는데 쉽지가 않네요. 시장에서 음식 장사를 하는 부모님의 장사 철학은 정직입니다. 우리 가족이 먹는다는 생각으로 만든다는 부모님의 좌우명은 단 한 번도 바뀐 적이 없어요. 그래서 어려운 시기에도 꾸준히 찾아주시는 손님들이 계셨고요. 저도 그런 부모님의 가르침을 이어 받아 지금까지 거짓말하지 않고 정직하게 자랐어요. 고등학교를 졸업한 이후에는 대학교 경영학과에 진학했고요. 그 이후로는 항상 아르바이트와 장학금을 받아 학교 생활을 이어나갔습니다. 저는 대학교를 다닐 때부터 학교 인근의 바에서 바텐더로 일했습니다. 바텐더라고 하면 이상한 생각을 하는 사람들도 있지만 저는 제 일을 좋아했어요. 다양한 사람들을 만날 수 있다는 것도 좋았고 무엇보다 저 역시 부모님처럼 제 가게를 하는 게 꿈이었거든요. 공부를 열심히 해서 장학금을 받은 이유는 하루빨리 돈을 모아 가게를 차리고 싶어서였어요. 이유가 그렇다 보니 다른 친구들이 대학교를 졸업하고 취업 활동을 시작했을 때도 저는 계속 바텐더에서 일을 하고 있었어요. 그리고 그 무렵 남자친구도 만나게 되었어요. 사실 남자친구는 당시 근처 회사에 다니는 회사원으로 가끔 오는 손님이었어요. 서로 이런저런 대화를 하다 많은 부분이 통한다는 걸 알게 되었고 그렇게 사귀게 되었습니다. 지금까지 2년 정도의 시간을 같이 했네요. 남자친구는 둥글둥글한 성격에 매사 좋은 게 좋은 거다고 말하는 사람이에요. 저는 옳고 그름을 따지는 성격이기 때문에 때로 사람들과 마찰이 있기도 합니다. 그렇다 보니 남자친구의 성격에 많은 매력을 느꼈어요. 그런 남자친구의 성격 때문에 제가 이렇게 상처받게 될 줄은 상상치 못했습니다. 사귄 지 1년이 좀 지났을 때부터 남자친구는 저와 결혼하고 싶어 했어요. 하지만 저는 20대 중반이었고 하고 싶은 일도 있어서 결혼 생각이 없었습니다. 남자친구에게 좀 더 시간을 갖고 싶다고 했고 남자친구가 기다려주겠다고 했고요. 그런데 남자친구의 아버님이 갑자기 뇌졸중으로 쓰러지시면서 건강이 급속히 악화되었습니다. 남자친구는 아버님이 돌아가시기라도 하면 어쩌냐며 그 전에 아버님께 가정을 꾸리는 모습을 보여드리고 싶다고 저에게 눈물로 애원하다시피 했어요. 그런 모습에 마음이 약해진 저는 결국 알겠다고 대답했고요. 그래서 저희가 이번 가을에 결혼을 하게 되었던 거예요. 그런데 결혼 준비를 시작하면서 남자친구에게 누나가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남자친구가 그동안 한 번도 누나에 대해서 이야기한 적이 없기 때문에 저는 당연히 남자친구가 외동일 거라고 생각했어요. 제가 왜 한 번도 이야기하지 않았냐고 물으니 남자친구가 하는 말이 자기 누나가 너무 쪽팔려서 말을 못했대요. 제가 그게 무슨 소리냐고 하니까 자기 누나는 가출을 밥 먹듯이 하고 남자 관계도 너무 복잡하다는 거예요. 한 번은 유부남하고 만나다 그쪽 아내한테 걸려서 얻어맞고 집에 온 적도 있다고요. 저는 그런 이야기는 드라마에서나 봤지 설마 현실에 있을 거라곤 상상도 못했기에 깜짝 놀랐습니다. 무엇보다 제가 아는 남자친구는 그런 이야기하고는 거리가 먼 사람이기에 그런 남자친구에게 그런 누나가 있다는 건 믿기지가 않더라고요. 하지만 저는 외동으로 자랐기 때문에 늘 자매가 있는 친구들이 부러웠어요. 그래서 웬만하면 어떻게든 남자친구의 누나와 잘 지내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남자친구에게도 걱정하지 말라고 제가 잘 지낼 수 있도록 노력할 거라고요. 그런데 인간관계라는 게 정말 마음먹은 대로 되지 않더라고요. 저도 일하면서 많은 사람들을 만나봤지만 남자친구의 누나는 정말 말 그대로 뭐 이런 인간이 다 있어였어요. 결혼 이야기가 본격적으로 진행되고 얼마 되지 않아 정식으로 남자친구의 부모님을 만나러 갔습니다. 남자친구가 말한 대로 아버님은 몸이 너무 안 좋으셔서 제가 집으로 가야만 했어요. 꽃을 사갈까 하다가 몸에 좋은 고기가 낫겠다 싶어서 백화점에서 A뿔 등급의 한우 한 상자를 사서 갔습니다. 예비 시부모님 모두 저에게 센스가 있다며 너무 좋아하시더라고요. 특히 어머님의 경우 남자친구도 몰랐는데 꽃가루 알러지가 있어서 꽃을 사갔다면 크게 낭패를 볼 뻔했네요. 인사를 드리고 훈훈한 이야기가 오가고 있는데 현관문 열리는 소리가 나면서 누가 요란하게 집에 들어오더라고요. 남자친구의 누나였어요. 남자친구의 누나는 저희를 한 번 보더니 뭐야, 누구야라고 저에게 반말로 묻더라고요. 초면의 반말이라 당황스러웠지만 바텐더로 일하면서 그런 손님들을 상대해 본 적이 있기 때문에 크게 놀라지는 않았어요. 하지만 이 상황에 언짢았던 남자친구가 짜증스럽게 누나한테 왜 오늘 일찍 왔냐며 저를 결혼할 사람이라고 소개시켰어요. 남자친구의 누나는 저를 몇 번이고 훑어보더니 비속어와 함께 말라서 볼품없네라며 비웃더라고요. 제 원래 성격대로면 한마디 해주고 싶었지만 남자친구와 남자친구 부모님의 입장도 있어서 꾹 참았습니다. 남자친구의 누나는 왜 자기한테만 제가 온다는 걸 말 안 했냐면서 저희가 앉아있던 식탁에 자리를 잡고 앉더라고요. 그러더니 저한테 가서 밥 좀 차려달라는 거예요. 저는 아직 엄연히 손님인데 말이죠. 제가 순간 벙쪄 있는데 남자친구의 어머님이 남자친구의 누나에게 넌 손이 없냐며 네가 차려 먹으라니까 그럼 엄마가 차려줘봐 이러는 거예요. 저도 친정 부모님과 정말 사이가 좋고 잘 지내지만 저런 식으로 이야기해본 적은 없거든요. 정말 못돼 먹은 말버릇이더라고요. 어색하고 불편한 분위기에서 식사를 하는데 갑자기 남자친구의 누나가 저에게 무슨 일 하냐고 묻더라고요. 저는 바텐더로 일하고 있다고 했죠.
앞으로 좀만 더 돈을 모아서 가게를 하나 낼 거라고 덧붙였어요. 제 이야기를 듣고는 남자친구의 누나는 알 수 없는 표정을 짓더라고요. 그때만 해도 그 여자가 속으로 무슨 생각을 하는지 전혀 감을 잡을 수 없었습니다. 식사가 끝나고 남자친구의 어머님을 도와 설거지라도 하려고 하는데 남자친구의 어머님이 극구 말리시더라고요. 손님으로 왔으니 편하게 있으라면서요. 그때 남자친구의 누나가 저에게 잠깐 이야기 좀 하자고 하더군요. 그러더니 한다는 말이 술집에서 일한다며라고 묻는 거예요. 제가 술집이 아니라 바에서 일하는 거예요. 바텐더로요. 그러니까 바도 술 팔잖아. 그럼 술집이지 뭐 이러면서 웃더라고요. 솔직히 마음이 너랑 무슨 얘기를 하겠냐 싶더라고요. 그런 제 속도 모르고 또 한다는 소리가 술집에서 일하는 여자랑 내 남동생이라니 너무 미치는 장사 같은 데라며 자기 남동생을 어떻게 꼬셨냐고 물어요. 제가 순간 정말 화가 나서 지금 도대체 무슨 소리를 하시는 거냐고 화를 냈어요. 그러자 남자친구의 누나가 아니면 말지 왜 발끈하고 난리냐면서 또 비속어를 쓰는 거예요. 그러면서 가족들 다 들리게 술집에서 일하는 애들은 하나같이 성질머리가 다 고약하다나요. 그러자 남자친구가 쫓아와서는 제 손목을 잡아 끌어 나가더라고요. 지 누나한테 한마디 쏴붙여주기라도 하면 제가 헤어질 생각까지는 안 했을 수도 있어요. 저는 남자친구 부모님께 인사도 제대로 하는 둥 마는 둥 하고 나올 수밖에 없었고, 그런 저에게 남자친구는 뭐 한다고 누나를 따라가서 기분 나쁜 소리를 듣고 있냐며 자기가 미안하다고 하더군요. 그러면서 한다는 소리가 가관이었어요. 제가 사실 봐둔 가게가 있어서 요즘 한참 들떠 있었거든요. 드디어 제가 원하는 위치에 발을 열 수 있을 것 같아서요. 모아둔 돈하고 대출 좀 받으면 충분하겠더라고요. 남자친구도 다 아는 이야기였어요. 그런데 갑자기 뜬금없이 꼭 발을 열어야겠냐고 묻더군요. 제가 이제 와서 그게 무슨 소리냐고, 그건 내가 몇 년 동안 꿈꾸던 일인 걸 알지 않냐고 되물었습니다. 그러자 남자친구는 아니, 근데 우리 누나가 저러는 것도 좀 이해가 된다면서 술 팔고 그러면 이 남자 저 남자가 찝쩍거리지 않냐는 거예요. 제가 어이가 없어서 도대체 하고 싶은 말이 뭐냐고 물었습니다. 그러자 남자친구라는 작자가 한다는 말이 사실 자기랑 저도 바에서 만났고 그 사실이 너무 속상하다는 거예요. 어디 가서 여자친구가 바텐더라고 하면 다 이상하게 쳐다보는 것 같다고요. 저더러 자기하고만 사귄 거 맞냐면서 맨날 새벽까지 남자들한테 술 팔고 그러는 걸 좋아할 남자가 어딨냐면서 결혼하면 그냥 그 돈으로 카페나 분식집을 하래요. 술 장사는 그만하고요. 그 말을 듣는데 제가 그동안 어떤 사람을 만나고 있었던 건지 후회가 밀려들었어요. 바텐더라는 직업에 부끄러움을 가진 적도 없었고 오히려 목표를 가지고 일을 했기 때문에 누구보다 건강하고 성실히 생활해 왔거든요.
그걸 가장 가까이서 지켜본 사람이 속으론 저런 생각을 했다는 게 화가 나고 슬펐습니다. 결국 남자친구에게 그 자리에서 결혼이고 뭐고 없던 일로 하자고 했어요. 남자친구는 저에게 다 저를 걱정해서 하는 말인데 왜 그렇게 방방 뛰냐면서 정말 못 찔리는 거 있는 거 아니냐더군요. 상황의 심각성을 전혀 모르는 눈치였어요. 저는 더 말도 섞기 싫어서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예비 시댁에 인사 간 걸 아시는 저희 부모님은 눈물로 얼룩진 제 얼굴을 보고 뭔가 잘못되신 걸 눈치채셨어요. 저에게 무슨 일이냐며 몇 번을 물으시길래 결국 있었던 일을 다 말씀드렸습니다. 저희 부모님은 제 이야기를 다 들으시더니 뭐 눈에 뭐만 보인다고 그런 인간들하고 사돈 맺었으면 큰일 날 뻔했다며 이혼도 하는 세상에 파혼이 뭐가 일이냐고 신경 쓸 가치도 없다며 저를 안아주셨습니다. 그리고 다음 날 아침 잠에서 깨니 남자친구로부터 10번 넘게 연락이 와 있더군요. 사과도 했다가 화도 냈다가 혼자 생쇼를 해놨더라고요. 저는 남자친구에게 아무리 생각해도 니랑 니 누나의 썩어빠진 사상에 기가 찬다고 그만 연락하라고 답장을 했습니다. 그리고 오후가 됐을 때 평소와 마찬가지로 가게 문을 열었어요. 그랬더니 남자친구가 손님으로 들어오더라고요. 바에는 저 말고도 다른 바텐더가 있었기 때문에 그 바텐더에게 부탁하고 저는 뒤에 들어가 쉬고 있었어요. 그랬더니 남자친구가 저를 불러달라고 난리를 치더라고요. 대충 눈치로 상황을 직감한 동료가 안 된다고 없다고 하니까 죄 없는 제 동료한테까지 욕지거리를 남발하더라고요. 결국 동료가 영업방해로 경찰을 불렀습니다. 경찰이 오자 그제서야 약혼녀가 어쩌고 하면서 꼬리를 내리더라고요. 저는 경찰에게 약혼녀 아니라고 지금 너무 무서우니까 저 사람 좀 데려가 달라고 했어요. 주변 손님들도 술 취했으면 집에 가든가 여자를 만날 거면 룸살롱을 가지 왜 여기 와서 분위기를 망치냐고 한마디씩들 해주셨어요. 단골들이 많았고 손님들은 다 제가 어떤 사람인지 알기에 상황을 잘 몰랐어도 제 편에서 이야기해주더라고요. 결국 남자친구는 쫓겨나듯 가게를 나갔고 경찰한테 한 소리를 들어서인지 가게 근처에는 얼씬도 안 하더라고요. 대신 계속해서 저에게 전화를 해대고 연락을 해대서 한 번만 더 하면 스토커로 신고하겠다고 엄포를 놨습니다. 비록 결혼은 물 건너 갔지만 덕분에 결혼식에 쓰려던 돈까지 합쳐서 더 멋진 가게를 열 수 있을 것 같아 기대가 됩니다. 그런 남자랑 허비한 인연의 세월이 아깝지만 세상 공부했다고 생각하려고요. 열심히 제 꿈을 이루고 있다 보면 좋은 인연이 나타나겠죠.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